수영 잘하는 거 봐봐.
가는데 밤에 호텔 가는 호텔은 밤에 수영할 수 있다고 거기 풀빌라에서.
비자녀가 간다.
어휴.
비자녀가 간다. 비자녀가 간다. 상어도 잡았네.
<laughs> 맛없는 오징어야.
큐? 오징어 맛있어.
너는 물 좀 먹어야겠다, 오징어야.
오징어 맛있어. 난 오징어 먹어. 난 오징어를 먹는데.
여기 맛있는 오징어 있어요. 먹으세요, 피라냐님.
오징어 먹물 파. 오징어. 오징어 먹물 파. 오면 물 뿌릴 거야. 물 뿌릴 거야. 엄마 오징어 먹물.
지율아, 뜻대로 잘 안 됐어?
빡치지 않는 빡치지. <laughs> 이거는 나 여, 여기서부터 잠자는데? 어, 산이도 같이 잠수해서 헤엄쳐봐. 알겠지? 기다려봐. 알겠어, 알겠다고. 알겠다고? 너 막.
지율이 이제 눈, 코, 입 다 담글 수 있어.
응. 그래? 한번 해봐. 눈, 코, 입을 담글 수 있다고? 우와! 우와! 야, 대단한데?
다시 해봐. 눈, 코, 입? 그럼 오래 좀 참아볼게.
우와.
엄마!
엄마?
지율이 눈코입 다 담글 수 있어, 물에.
자, 엄마 보여줘봐, 한번.
한번 봐봐.
이제 바다 가면은 물고기 볼 수 있겠는데, 진짜로?
그건 너무 짜.
자,
너무 물이 너무 하나, 이거 봐봐.
어이구.
이번엔 잠수해도 던져 모래다. 잠수해. 잠수해도 던져. 너 거짓말쟁이지? 너 지율이가 아니지? 넌 지율이가 아니지? 넌 눈동자가 초록색이야. 넌 색이 아니라 초록색이었어. 너는 가짜 지율이야. 안 돼. 안 돼. 어디 한번 보여줘. 저기 초록색인데? <laughs> 이게 뭐야? 너 눈.